백야 까레이스키의 아리랑. 심은섭. 볼가강의 배 밑창보다 더 깊어야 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밤은 수척하기만 하다. 일 그램의 어둠으로 백칠십 수의 밤을 짜낸 영시의 거리는 더 창백하다. 하늘로 치솟아 폭포로 서 있는 빌딩 숲에 낮은 콧등을 감춰도 감춰지지 않는 까레이스키. 투명한 선지피가 고여있는 눈동자엔 한반도 어느 산맥 기슭의 숨결이 잠든 갓쓴 늙은이의 도포자락이 펄럭인다. 목숨의 포로가 되어 눈밭에 풀씨로 남아 설원의 날카로운 지평선에 눈 베이던 날. 몇 개의 물방울은 혀끝에서 말라버린다. 허기진 이름들이 비문을 닦고 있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거리에서 휘어진 혀로 단군의 딸이 부른 아리랑을 불러도 까레이스키의 입술에 무궁화 꽃은 피지 않는다. 밤이 없는 밤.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도시처럼 서늘한 이마누일 그 땅은 멀기만 한데 낡은 수첩에 회귀의 습성을 잊은 여느 때들의 무덤이 하나 둘씩 모여든다.